친구 따라서 강사 테스트를 보러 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친구 간대요. 난 예정에 없던 사람이었는데. 전국에 계신 모든 그림 장인들을 초대합니다. 진기명기의 그림 초대석. 오늘은 또 새로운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진짜 개인적으로 되게 잘 그린다고 생각했어요. 되게 자기 스타일도 있으시고.
감사합니다.
본인 소개 잠깐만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분당에서 예비반에 일하고 있는 2학년 반을 맡고 있는 화연쌤입니다.
내 그림이 어떤 포인트라고 한다면?
저는 약간 엄청 부드럽게 표현이 되는 그게 좀 특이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약간 사진에 제 그런 부드러움이 막 그렇게 잘 담기는 것 같지는 않은데 실작이 더 예쁘다.
실작은 더 다른가요? 실작이 더 예쁘다.
<laughs>
그리고 오늘 그려볼 그림은 어떤 그림이죠?
오늘은 다람쥐랑 열매를 같이 그려볼 거예요.
좀 질감이 있는 것들인데 질감이 있는 거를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시다면?
일단 제가 갈필을 좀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 갈필을 좀 잘 보여줄 수 있는 데는 사실 털질감이 제일 잘 드러난다고 생각을 또 좀 했고.
네. 그건 한번 그림 직접 그리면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그림 그려볼까요?
네,
일단 스케치 한번 이렇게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잠브릴리언트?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포스터랑 수채화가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래서 저는 약간 채도가 엄청 높아야 되는 개체가 아니면 굳이 포스터를 써야 되나? 그래서 화면에서 비중이 작게 들어가는 데들은 그냥 다 수채화를 쓰는 것 같아요.
아, 굳이.
처음에 배울 때부터도 수채화로 깨끗하게 바르는 거, 이거를 이제 강조를 해주셨었어가지고.
근데 밑색을 깔 때부터도 갈필을 쓰시네요.
<laughs>
<laughs> 이건 잠깐만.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이게 털의 방향을 처음에 정리를 좀 안 해놓으면은 후반에 완전히 떡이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 딴에 나름 막 치고 있는 거거든요.
선생님 미술 시작하실 때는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미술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딱 고등학교 들어가고 나서 자사고거든요, 제가. 근데 네, 자사고를 들어갔는데 이제 주변의 친구들은 다 본인의 계획이 너무 막 이렇게 철저하게 서 있더라고요.
진짜요?
근데 저는 이제 아무것도 안 서 있는 거죠. 뭘 하고 살지? 뭘 좋아했지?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림을 계속 그리고 살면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무작정 미술학원을 알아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수학하기 싫었던 것도 있는데 분명히 수학을 좋아했단 말이죠. 근데 나 1학년 들어가자마자 별로 딱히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좀 학을 뗀 것 같기도 하고.
어려웠죠.
근데 수학을 정말 좋아했어요. 수학학원에 막 밤 11시, 막 12시까지 남아서 계속 문제 풀고 막 이랬었는데.
그거 불법인데.
그러니까요.
10시 이후에.
불법 공부방?
네.
<laughs> 근데 하지만 저는 학생인데.
10시 이후에 하면 안 돼. 몰랐죠, 그때는. 아.
<laughs>
저도 옛날에 국어학원 그런 데 있었어요. 너무 많이 지났으니까 얘기해도 되겠죠? 미술학원 끝나고 갔어요. 11시 타임이 있었어. 근데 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공부를 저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어요.
주무셨다고요?
와, 그 진짜 이겨낼 수 없는 거 있잖아요. 미술학원 끝나고 11시에 이제 국어 수업을 듣는데 아, 진짜 너무 졸리더라고.
그쵸. 진짜 빡세죠.
하지만 다들 그렇게 하면서 대학 가는 거죠, 뭐.
네, 맞아요. 뭔가 남들 하는 만큼 대강해서 대학 가고 싶은 생각을 하는 것조차 진짜 썩어 문드러진 마인드.
생각도 하면 안 돼요?
<laughs> 맞아.
저랑 MBTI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NTJ? 아, 예상을 빗나가지 않으시는군요.
난 눈동자를 잡을 거예요. 저는 눈동자를 마지막에 찝는 타입이 아니라 초반에 미리 <laughs> 해버리는 타입이라서 차라리 눈동자로라도 기준을 잡아보자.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제 밝은 거를 깔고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어두운 걸 깔아서 그 사이의 톤을 채워주는 방식으로 그림을 진행하는 겁니다. 근데 진짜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여기 나오신 분들 있잖아요. 거의 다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잘 그리는 분들의 공통점.
일단 기준을 빨리 세워놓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얘네가 이렇게 딱 잡고 있어서 중첩돼 있는데 생기는 그림자라든지 아니면 양감상에 여기는 100%의 어둠이다 싶은 데들은 이제 미리 좀 콩콩 찝어보고 그러면서 아, 세상에 이제 정말 시잘데기 없는 톤을 깔고 있었구나 를 느낀 다음에 다시 이제 제대로 정신 차리고 돌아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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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확 밝아 보이니까?
네.
지금 터치 보면은 이게 약간 유화 같아요.
맞아요. 다들 그런 말씀을 진짜 많이 하시고 색연필의 비중이 되게 많다고 생각하세요.
아, 네. 난 색연필로 그린 게 아닌데. 그러면 선생님은 그 입시할 때 학생 때도 갈필로 배운 거구나.
네. 근데 제가 선생님이 4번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 갈필의 스타일은 어느 선생님의 영향이죠?
마지막이요. 서홍쌤.
디디보이 선생님.
네, 기디보이 선생님. 갈필을 처음에 딱 보여주셨는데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었다고요?
너무 신세계.
되게 마음에 들었나 보다, 그래도 그게.
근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연습을 좀 해야 되겠다 라는 것도 있었고 매번 집 가서 다시 연습하고 다시 연습하고.
아, 네.
승부욕도 좀 심해가지고 그날 그림이 안 되면 집 가면서 혼자 막 분노에 차서 울어요.
<gasps> 울었어요?
<laughs> 눈물이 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서 저 자신. 저희가 통학버스가 있어가지고
아, 통학버스.
통학버스는 또 이제 친구들이랑 가잖아요. 근데 이제 혼자 숨어가지고 창밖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집에 가고.
진짜 잘 그리시는 분들은 다 그런 과정이 있더라고요. 스스로 고민하는 시간이 따로 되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거의 붓펜처럼 썼어요. 여기 머리를. 이렇게 한 번에 피랍으로 그라데이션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네. 피랍 조절로 들어가는 것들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갈필의 핵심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좀 세게 쓰면 세게 나오고 연하게 쓰면 연하게 나오고 이러니까 그냥 하나 색 가지고서 명도 조절을 조금 할 수가 있으니까 그게 좀 좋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건식 재료처럼 쓰는. 그러면 저 고3까지 다 한 거예요?
저희 한 10명이 있었어요. 심지어 그 처음에 학원 다니게 됐었던 것도 원장님께서 저희 큰아버지 친구셔가지고 <laughs> 그렇게 다니게 된.
네. 아. 네.
원장님이랑 제가 사이가 안 좋았는데 어쩌다 보니
오, 진짜요? 그런 얘기 해봐요. 재밌어요.
저는 정말 이제 선생님들이 뭐 하라면 진짜 굴러면 굴러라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진짜 그 정도로 충성도가 좀 높은데 저희 어머니께서 조금 약간의 극성망. <laughs> 아예 관심이 없으셨다가 갑자기 전화를 하신 거예요.
네.
저한테 말도 없이. 그래서 원장님한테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냐?
네.
거기서 되겠냐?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원장님이 기분이 많이 안 좋아지신 거죠.
네. 아, 기분 상했구나.
기분이 근데 너무 상하실 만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이제 저한테 돌아온 거죠.
그걸 학생한테 돌아온다고요?
네, 약간 그게 진짜 다른 친구들한테도 보일. 그래서 막판에는 정말 싸웠어요, 원장님이랑.
싸웠다고요?
진짜 소리 지르고 싸웠어요. 진짜 완전 오열하면서 <laughs> 원장실에서 진짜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냐고.
와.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에 대한 그림 강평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칭찬이 됐든 뭐 피드백이 됐든 있잖아요.
네.
근데 저한테는 그런 게 많이 없는 거죠.
네.
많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좀 정말 나는 약간 너를 안 좋게 보고 있어 라는 그런 감정적인 기류가 이제 있잖아요. 딱 느껴지는 사람의 기운이.
있죠.
그래서 왜 이렇게 내가 미움을 사는 걸까? 난 미움 살 짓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터져서 겁나 울면서 싸운 거죠.
그랬더니 뭘 했어요, 원장님이?
자기가 좀 잘못했었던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엄마한테 말씀을 드린 거예요. 뭔 전화를 했었던 거냐, 뭔 연락이 됐었길래 지금 그런 일이 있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어머니도 또 학원에 전화를 드려가지고 그 뒤로는 또 안 그러셨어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또 더 밉고. <laughs>
오히려 더 미워졌다.
네.
결국 그런 이유로 나에게 그랬단 말이야?
맞아요. 와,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 아, 그래,
지금 뭐 하세요, 그분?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수지로도 나오고 있거든요. 수지 친구들이 또 작은 팔레트를 써요. 그래서 쌤도 학생 때 이거 썼어 이러니까 애들이 헐 완전 약간 구닥다리 이거 자기들도 하는 거냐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옛날에 쓰던 걸 지금 자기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색이 다양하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색연필은 그래도 좀 그냥 사볼만 한데 저는 에스프레소를 많이 썼어가지고 에스프레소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좀 회색조에서도 그냥 써도 되고 갈색에서도 그냥 저냥 써도 되는.
그게 72색이 없어요?
네, 걔는 원래 없어요. 72색에.
아하.
그리고 그레이 계열의 90이나 70 이런 애들 있잖아요. 포스터 블랙이 엄청 강하잖아요. 그래서 걔네를 받쳐주는 톤에 뭐가 좀 있어줘야 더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서.
그런 블랙 있잖아요. 반타 블랙 이런 거 알아요?
반타 블랙이요?
빛 흡수율이 너무 높아서 진짜 심연의 블랙인 거고, 만약에 석고상 같은데 반타 블랙으로 다 칠하잖아요.
어, 우와. 네.
그러면 굴곡이 아예 안 보여요. 실루엣만 보여요.
우와.
빛을 다 흡수해버려가지고. 그런 블랙 같은 거를 따로 사가지고 그림에 쓰면 엄청난 양감을 표현할 수 있나? <laughs> 이런 생각을 잠깐 해보긴 했어. 비슷한 제품은 팔던데 아크릴이나 페인트로 팔더라고요. 근데 그 반타 블랙보다 더 흡수율이 높은 블랙이 또 나왔다 하더라고요.
이제 열매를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열매요. 근데 이거 무슨 열매예요?
네.
배추예요? <laughs> 배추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미니 사과 같이 생긴 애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다람쥐만 이렇게 딱 보여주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딱 시선 끌어주는 포인트로 열매가 하나 들어가야 되겠다 싶었는데 사과가 저만한 건 또 말이 안 되고 물어보시면 어떡하지?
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딱 물어보는.
<laughs>
버밀리언에 오페라 섞으셨나?
맞아요.
네.
정작 학생 때는 오페라랑 버밀리언을 섞으면 채도가 올라간다는 걸 몰라서 보조쌤으로 있을 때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런 채도나 발색 경쟁이 훨씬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옛날보다.
그래서 확실히 요즘 친구들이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더 어려운 거.
그 레드 뭐 썼어요?
얘는 그냥 레드입니다.
그냥 퍼머넌트 레드.
네.
네.
쌤은 왜 입시 강사가 되셨어요?
재밌던데요. 제가 가르치는데 재능이 있다는 거를 이거를 하면서 깨달았어요.
네.
설명하기 되게 애매한 부분 있잖아요.
네.
개념을 정립해가지고 딱 설명을 이해되게끔 해주거나 약간 그런 쪽을 되게 제 스스로 좀 잘 한다고 느꼈었거든요. 사실 저 처음에 여기 그냥 <laughs> 친구 따라서 강사 테스트를 보러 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친구 간대요. 난 예정에 없던 사람이었는데 같이 가자는 거예요.
네.
그냥 같이 테스트를 보자고.
와, 신기하다.
그래서 와서 그려보래요. 자연물 하나 인공물 하나 이렇게 그렸나?
네.
저는 그냥 그때는 이제 약간 그냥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으로 갔는데 언제부터 출근을 할 수 있냐는 <laughs> 거예요. 네, 그래서 시작을 했죠. 그 길로 그냥 쭉 하게 된 거예요.
우와. 그 친구분은요?
그 친구는 진즉에 그만뒀죠.
아, 같이 되고.
네.
안 됐어도 웃겼겠다. 그리고 홍대 친구들이 너무 무섭더라고요.
왜 무서워요?
애들이 엄청 강해 보였어요.
애들이 달라요? 홍대 쪽에 학원 다니는 애들은 좀 다른가?
근데 이제 제가 포항 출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그 10명 있는 소수정예의 그 상황에서 이제 되게 다인원이 있는 데로 온 거잖아요.
네.
근데 그리고 사실 포항에서 막 이렇다 하게 막 꾸미고 막 이런 애들도 없단 말이죠. 별로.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때는 진짜 더 없었어요. 그랬는데 홍대 오니까 애들이 다 엄청 성인 같고, 그리고 막 되게 자기 벌써부터 미래를 막 뚜렷하게 정해놓고 있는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아, 그렇죠. 뭔가 열정, 욕심.
그래서 그것도 진짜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와, 여기 진짜 다르구나. 미술을 선택을 하는 것부터도 다 계획이 있는 상태에서 막 하는구나, 애들이.
네.
저는 그냥 막연하게 계속 그림 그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선택했었던 건지, 디자인이 이런 입시 하는지도 모르고 갔었는데 저는 약간 회화 그림을 생각했어요. 근데 갔는데 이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을 선택한. 학원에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네, 그냥 그런가 보다.
아.
이런 거를 하나. <laughs>
만약에 처음 간 학원이 회화 학원이었다면 인생이 달라지겠네요.
그죠, 회화를 했 <laughs> 진짜, 진짜 생각이 없었어요.
마지막 묘사 단계에서 이런 거 할 때 한번 닦아내고 위에 화이트 찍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일부러 풀어주려고. 근데 지금은 그냥 갈필 자체로 풀어버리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물론 사실 여기서도 저도 이제 좀 더 사실적으로 하려면 한번 닦아내고 나서 올리는 게 맞겠지만, 그래서 보니까 전동 지우개로 한번 닦아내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오, 나 그거는 진짜 처음 들어요.
<laughs> 다른 분 영상 보니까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진짜로. 오, 그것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쵸. 완전 좋을 것 같다 생각했어요. 이렇게 갈려 나오는 힘이 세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전동 지우개를 하면 이게 약간 뿌옇게 되니까 그 부분이 갈려서 연하게 되니까, 그리고 그 중간에 화이트를 딱 찍어서 이게 광나는 것처럼 한다.
네.
그 손으로 그렇게 그어버리시나요?
사실 메인이 아닌데 하이라이트는 그냥 이렇게 꾹 찍고 손으로 쑥 비벼버리면 약간 탁하게 나오잖아요.
네.
근데 오히려 이렇게 탁하게 나오는 걸 좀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은근히 느낌 나쁘지 않네요.
그쵸?
네. 되게 자연스럽게 붙네.
네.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끝내겠습니다.
한 몇 프로 정도 한 것 같아요?
평소에요? 저의 한계예요?
네네네. 2시간 한 거 치고.
2시간 한 거 치고 그래도 목표한 데까지는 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좀 그림 잘 그리고 싶거나 이런 애들한테 조금 해줄 만한 조언이 있다면?
스스로 고민하고 터득하는 시간을 가져라. 쌤들이 아무리 떠들어도 자기 거가 시키지 않으면 아무짝에 의미가 없다 라고 생각.
<laughs> 너무, 너무 무섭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열심히 하라는 응원인 거죠.
그러니까 열심히 하라는 건 시범을 보거나 선생님의 설명을 들었을 때 좀 생각하면서 듣는 게 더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어떤 원리 때문에 저렇게 얘기를 하셔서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구나에 대해서 더 정말 깊게 이해를 하면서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말만 들었다고 이해가 되는 건 아니니까. 특히 또 이런 갈필 표현법이나 이런 갈필을 잘하기 위한 핵심.
일단 물감의 농도 자체에 대한 이해를 하는 데 힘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갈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기 피부 다루듯이 얕게 올리는 방식부터 시작해서 이 끝부분에 힘을 좀 줘서 강하게 올라가는 그쪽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다.
네. 아무튼 <laughs> 물감 농도와 필압 조절을 아주 예민하게 잘 다룰 수 있어야 된다. 네, 그만큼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겠죠.
맞습니다. 네.
네, 오늘은 갈필 장인 이화연 선생님을 모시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미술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